갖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지금도 근데 옷차림을 보고는 돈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예, 여기 사람들이 그래요. 이제 현찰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거 하려고 하면 십오 년 뒤에 팔거나
해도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굉장히 이제 이런 독특한 적이 되게 많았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아까 다녀오신 데가 이제 해저 터널이에요. 이게 바다 밑으로 해가지고 어저께 마라톤 다리가 이제 사십이 킬로미터인데 너무 비싸다고 사람들이 민원을 많이 제기하니까 저걸 이제 만들어 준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회리가 있었어요. 저게 많이기 때문에 소외되고 그래서 저거 타고 이용하는데 그 도시하고 여기가 또 완전히 다른 우리 말로 하면 짱주이, 짱지, 뭐 판빙빙 뭐 이런 중국의 유명한 이제 스타는 몇 조가 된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때 되면 내야 되는 거 제일 일 위로 생각하는 게 거기래요. 상해 자, 이제 요 잔교라고 하는 게 배를 접안시키기 위해 만든 개선 시설입니다. 그래서 이제 맥주, 청도 맥주 마크가 이제 저 앞에 조형물이고, 그리고 청도라고 이름이 이제 이런 도시 이름이 생긴 데가 조, 조섬이에요. 저 등대에 있는 섬 있죠. 저게 진짜 청도입니다. 예. 저기서 옛날에 뭐 독일의 이제 유관 이제 뭐 관리자나 뭐 이런 사람들 저기 낚시를 하고 되게 좋아하셨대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또 독일의 행정기관들이 다 여기 있었대요. 보면은 약간 이제 독일스러운 그런 건물들이 있잖아요. 그죠? 예, 신문사도 있고 뭐 이제 뭐 이 사람들이 뭐 우체국도 있고 여기 행정기관들이 다 여기에서 이제 생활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저기 가서 뭐 낚시를 하거나 여기서 약간 뭐 산책을 하거나 저런 섬으로 이제 자리 잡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나중에 청도 맥주를 만들 때도 저 섬에 대한 애착이 이제 깊었기 때문에 청도 맥주라고 이름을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청도 맥주라는 게 이제 나중에 홍보가 되고 피알이 되다 보니까 이제 요 도시 자체 이름이 청도로 바뀐 겁니다. 저기 저 뒤에 이거 오페라, 시드니 오페라 저 건물처럼 생긴 거 보이십니까? 예, 저거는 저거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저 해, 바닷가에 저 이제 볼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저거는 개인이 운영하는 술집입니다. 예.
예, 키가 큽니다. 저기 있잖아요, 모택동. 예, 그래서 그 사람은 어이구, 참 덩치 키 큽니다, 그지? 네, 그래서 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몇 개 되는가? 서른여덟 건물. 다 주방 빼고 다 오십 개가 됩니다. 오십 개.
자, 여기는 이제 모택동이 사용하던 방이에요. 원래 공식적으로 이제 휴게실로 사용하던 공간인데, 뭐 차 마시고 이런 공간인데, 모택동이 오십 년대에 와서 원래 그때부터 연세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뭐 풍파 이런 거 많이 겪다 보니까 이 사람이 다리가 좀 많이 불편해요. 원래 이 층 주거 공간인데 나는 일 층으로 해달라고 해서 이 사람이 공간을 이 층으로 마련해 준 겁니다. 이게 이 침대가 그때 모택동이 사용했던 침대입니다. 원래 모택동은 키가 사실 되게 큰 사람이에요. 백팔십이 넘어가는 사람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걸 자기의 이런 신체나 이런 것들을 노출을 잘 안 합니다. 이제 검사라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공산, 그 국민당 이런 쪽에서 이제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지도자잖아요. 그래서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신체 사이즈가 노출이 안 되다 보니까 여기 침대를 만드는 장인이 인간 사이즈로.
他那个教父的妹妹，他就经常讲。
약간 어지럽다, 야, 돌아니까.
이렇게 쫙 있다, 이렇게.
나무보다는 돌이 좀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름을 화석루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돌로 지었다 해가지고 그 따로 있어요. 길 이름들을 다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바꿀까 고민을 하다가, 예, 그래서 이름이 팔대관이라고 바꾼 거예요. 예. 여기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나무.
해가지고 다 기가 준비해가지고 하잖아요.
어.